환생을 거부한 영혼들의 계약.
여러분은 죽음 이후에도 이승에 머물고 싶은 마음이 든 적이 있으신가요? 조선시대 사람들은 그런 욕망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고 있었습니다. 염라대왕의 붉은 인장이 찍힌 계약서에 서명한 영혼들의 운명은 처참했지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실제 조선 시대 문헌에 기록된 사건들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것입니다. 그 진실의 끝에서 여러분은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요?
저승관문에서의 거래, 염라대왕의 비밀 계약과 붉은 인장의 등장. 어둠과 안개가 뒤섞인 저승의 관문, 생과 사의 경계에서 흐릿한 불빛 하나가 떠다니고 있었다. 그것은 갓 죽은 이의 혼백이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 채 떠도는 영혼 앞에 거대한 문이 나타났다. 황천문이라 새겨진 그 문 앞에는 검은 갓을 쓰고 붉은 도포를 입은 저승사자가 서 있었다.
이제 저승으로 들어가야 할 시간이다. 염라대왕께서 기다리신다.
사자의 목소리는 바람처럼 차갑고 그 눈빛은 겨울밤 하늘의 별처럼 냉정했다. 갓 죽은 이의 혼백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아직은 갈 수 없습니다. 제 아내와 어린 아이들이, 그들은 저 없이 어떻게 살아갈지.
저승사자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다. 그는 주변을 살피더니 목소리를 낮추어 말했다.
모든 죽은 자는 저승으로 가야 한다. 그것이 천지의 이치다. 하지만
그의 말에 혼백이 간절한 눈빛으로 바라보았다.
예외가 있다고 들었소. 특별한 계약을 통해.
저승사자는 잠시 침묵했다가 느릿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런 방법이 있기는 하다. 하지만 그 대가는 상상 이상으로 무겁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저승사자의 손에서 붉은 빛을 내는 두루마리가 나타났다. 그것은 특별한 한지로 만들어진 계약서였다. 그 끝에는 염라라는 붉은 인장이 찍혀 있었다. 그 인장에서는 섬뜩한 기운이 느껴졌다.
이 계약서에 서명하면 너는 100년 동안 이승에 머물 수 있다. 하지만 100년이 지난 후에는 그 어떤 환생의 기회도 없이 영원한 어둠 속으로 사라지게 될 것이다. 또한 이승에 머무는 동안 너는 산자도 죽은 자도 아닌 존재로 고통받게 될 것이다.
혼백은 잠시 망설였다. 영원한 어둠이라는 대가는 너무 무거웠다. 하지만 사랑하는 가족을 두고 떠날 수 없다는 생각에 결국 그는 결심했다.
좋소, 계약을 맺겠소.
저승사자가 붉은 칼을 꺼내 혼백의 손가락을 찔렀다. 이상하게도 혼백에서는 피가 흘렀고 그 핏방울로 계약서에 이름을 썼다. 순간 계약서가 붉게 빛나더니 인장이 스스로 움직여 혼백의 손목에 찍혔다. 견딜 수 없는 고통이 밀려왔다.
이제 너는 이승과 저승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존재가 되었다. 100년 뒤 내가 선택한 대가를 치를 때까지.
저승사자의 말이 바람에 흩어지고 혼백은 다시 인간 세상으로 돌아가고 있었다.
그의 손목에 찍힌 붉은 인장은 이제 그의 운명을 영원히 바꿔놓았다. 임진왜란의 비극, 가족을 지키려다 죽은 남자의 환생 거부와 계약. 조선 선조 25년 임진왜란이 한창이던 때였다. 경상도 동래부 근처의 작은 마을은 왜군의 침략으로 아수라장이 되었다. 마을의 훈장이었던 김상철은 처와 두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산속으로 피난하던 중 왜군과 맞닥뜨렸다. 그는 가족에게 먼저 도망치라 외치며 홀로 왜군을 상대했다.
어서 가거라. 내가 시간을 벌 테니.
칼 한 자루 들고 10명이 넘는 왜군을 상대한 상철은 결국 수십 군데 칼을 맞고 쓰러졌다. 그가 마지막으로 본 것은 멀어지는 가족의 뒷모습이었다. 숨이 끊어지는 순간 그의 영혼은 몸을 빠져나와 허공에 떠올랐다.
아직? 아직은 안 돼. 내 가족이.
그때였다. 검은 갓을 쓴 저승사자가 그의 앞에 나타났다.
김상철, 너의 수명은 여기까지다. 이제 저승으로 가야 한다.
상철은 필사적으로 거부했다.
제발. 제 가족이 무사한지 확인할 때까지만이라도. 그들이 안전한 곳에 정착할 때까지만.
저승사자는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붉은 두루마리를 꺼내들었다. 특별한 계약을 맺을 수 있다. 하지만 그 대가는 무겁다. 상철은 계약의 내용을 듣고 망설임 없이 수락했다. 그의 손목에 찍힌 붉은 인장이 타오르는 듯한 고통을 주었지만 그는 참아냈다. 그에게는 가족의 안전이 자신의 영혼보다 중요했다. 이렇게 해서 상철은 이승에 머물게 되었다. 그는 자신의 죽음을 알지 못하는 상태로 반은 유령이고 반은 인간인 기이한 존재가 되었다. 그는 멀리서 가족을 지켜볼 수 있었지만 그들과 직접 접촉할 수는 없었다. 상철의 아내는 남편이 전쟁통에 사라졌다고만 알고 있었다. 몇 달 후 상철의 가족은 강원도 깊은 산골에 정착했다. 그곳에서 그들은 작은 초가를 짓고 살기 시작했다. 상철은 항상 그들 주변을 맴돌며 보이지 않는 수호자 역할을 했다. 밤에는 호랑이가 접근할 때면 불을 피워 쫓아내고 도적이 나타나면 기이한 현상을 일으켜 내쫓았다. 그러던 어느 날 상철의 아내가 장작을 하러 산에 갔다가 깊은 계곡에 빠져 죽을 위험에 처했다. 상철은 급히 달려가 그녀를 구하기 위해 자신의 모습을 드러냈다.
여보.
그의 모습을 본 아내는 놀라움과 공포 그리고 그리움이 뒤섞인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당신. 어떻게? 당신은 죽었다고.
내가 너희를 지키기 위해 특별한 계약을 맺었소.
하지만 이제 내 정체가 드러났으니. 그 순간 상철의 몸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손목에 붉은 인장이 타오르며 그에게 고통을 안겨주었다. 계약의 조건 중 하나는 자신의 정체를 절대 드러내지 않는 것이었기 때문이다.
여보, 무슨 일이에요? 당신 몸이.
미안하오. 난 이미 죽은 몸이오. 하지만 당신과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 이승에 남았소. 이제 난 가야 할 것 같소.
한양 최고의 기생, 사랑을 잃고 복수를 위해 계약을 맺은 여인. 조선 영조시대 한양 최고의 기생으로 이름을 날리던 월향. 그녀의 미모와 재능은 한양 장안의 명문가 자제들을 매료시켰고 특히 젊은 문신 이도윤은 그녀에게 진심 어린 사랑을 바쳤다. 두 사람은 신분의 벽을 넘어 진정한 사랑을 나누었고 도윤은 그녀를 기생 신분에서 해방시켜 첩으로 삼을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하지만 그들의 사랑은 도윤의 아버지인 이판서에게 알려지고 말았다. 이판서는 아들이 천한 기생과 엮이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다. 그는 월향을 없애기로 결심하고 자객을 보냈다. 달빛이 창을 통해 스며드는 밤, 월향은 도윤과의 만남을 기다리며 비단 치마저고리를 곱게 차려입고 있었다. 그 순간 검은 복면을 쓴 자객이 방 안으로 침입했다. 월향은 비명도 지르지 못한 채 자객의 칼에 목숨을 잃었다. 죽음의 순간 월향의 영혼은 몸을 빠져나와 자신의 시체를 내려다보았다. 그녀는 곧 저승으로 가야 한다는 것을 알았지만 도윤을 두고 떠날 수 없었다. 더구나 자신을 죽음으로 몰아넣은 이판서에 대한 복수심이 불타올랐다.
아직 갈 수 없어. 내 사랑 도윤이를 두고, 그리고 날 죽인 자들에게 복수하기 전에.
그때 저승사자가 그녀 앞에 나타났다.
월향, 너의 수명은 여기까지다. 이제 염라대왕 앞에서 심판을 받을 시간이다.
월향은 간절히 애원했다.
제발, 조금만 더 시간을 주세요. 제 사랑을 지키고 원수를 갚을 수 있도록.
저승사자는 잠시 고민하는 듯했다. 그러다 그는 붉은 두루마리를 꺼내들었다.
특별한 방법이 있긴 하다. 하지만 그 대가는 무겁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월향은 계약의 내용을 듣고도 망설이지 않았다. 영원한 어둠이 기다린다 해도 지금 이 순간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고 복수를 이루는 것이 더 중요했다. 붉은 인장이 그녀의 손목에 찍히는 순간 견딜 수 없는 고통이 밀려왔다. 하지만 그녀는 이를 악물고 견뎌냈다. 이제 그녀는 이승과 저승 사이의 존재, 산자도 죽은 자도 아닌 특별한 존재가 되었다. 월향은 자신이 죽었다는 사실을 아무도 모르게 하면서 살아가기 시작했다. 그녀의 얼굴은 여전히 아름다웠지만 어딘가 창백하고 차가운 기운이 감돌았다. 그녀의 눈동자는 이전보다 더 깊고 신비로워졌다. 도윤은 월향이 사라졌다는 소식을 듣고 미친 듯이 그녀를 찾아다녔다. 한 달 후 월향은 우연을 가장해 그를 다시 만났다.
도윤은 월향을 보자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
어디 있었소? 당신이 사라졌다는 소식을 듣고 얼마나 걱정했는지.
월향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멀리 친척집에 잠시 다녀왔어요. 이제 돌아왔으니 걱정 마세요.
그녀는 도윤에게 자신의 죽음을 알릴 수 없었다. 계약의 조건이기도 했지만 무엇보다 그가 슬퍼할 것을 알기 때문이었다. 대신 그녀는 이판서에 대한 복수를 준비하기 시작했다. 그녀의 손목에 찍힌 붉은 인장은 때때로 타오르며 그녀에게 자신의 상태를 상기시켰다. 하지만 그녀는 개의치 않았다. 100년 후의 운명보다 지금의 복수가 더 중요했기 때문이다. 100년의 대가, 계약 이후 벌어진 기이한 사건들과 대가의 시작. 세월은 흘러 조선정조 시대가 되었다. 임진왜란 당시 가족을 위해 계약을 맺었던 김상철과 영조시대 복수를 위해 이승에 남았던 월향. 그들은 이제 계약의 시간이 거의 다 되어가고 있었다. 두 사람 모두 붉은 인장을 받은 지 거의 100년이 되어가는 시점이었다. 상철은 가족을 지키는 수호신 역할을 충실히 해왔다. 그의 아내는 오래전 세상을 떠났지만 자식들과 손주들은 번창하여 이제는 강원도의 작은 마을에서 꽤 큰 가문을 이루게 되었다. 그는 멀리서 그들을 지켜보며 만족감을 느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손목에 찍힌 붉은 인장이 점점 더 뜨겁게 타오르며 그를 괴롭혔다. 계약의 기한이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였다. 한편 월향은 복수를 위한 긴 여정을 마쳤다. 그녀는 자신을 죽인 이판서를 서서히 파멸시켰다. 그녀의 저주로 이판서의 가문은 재산을 잃고 병마에 시달리다 결국 몰락했다. 도윤은 그 사이 다른 여인과 혼인했지만 월향은 그의 곁을 떠나지 않고 그를 보살폈다. 도윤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그녀는 이승에 머물며 그의 후손들을 지켜보았다. 그러나 그녀 역시 최근 손목의 인장이 타오르는 고통에 시달리고 있었다. 정조 20년 두 사람은 우연히 한양의 한 시장에서 마주쳤다. 그들은 서로를 한눈에 알아보았다. 같은 운명을 지닌 이들만이 서로를 알아볼 수 있었기 때문이다. 두 사람은 조용히 한강변으로 자리를 옮겨 이야기를 나누었다.
당신도 저승사자와 계약을 맺은 거군요.
월향이 말했다. 상철은 고개를 끄덕였다.
가족을 위해서였소.
당신은?
사랑과 복수를 위해서였어요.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렇죠?
두 사람은 서로의 손목에 찍힌 붉은 인장을 바라보았다. 인장은 이제 거의 피처럼 붉게 변해 있었고 주변에는 검은 테가 둘러져 있었다.
이제 곧 염라대왕의 부름을 받게 될 거요.
상철이 무거운 목소리로 말했다. 그때였다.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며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다.
두 사람의 앞에 검은 갓을 쓴 저승사자가 나타났다.
시간이 다 되었다. 이제 계약의 대가를 치를 시간이다.
두 사람의 손목에 찍힌 인장이 동시에 타오르기 시작했다. 참을 수 없는 고통이 온몸을 뒤덮었다. 그들은 이제 자신들의 선택이 가져올 최후의 결과를 마주해야 했다.
하지만 우리는 계약을 충실히 이행했소. 우리가 환생할 수 없다는 것은 알지만 적어도 평안한 죽음은.
저승사자는 차갑게 웃었다.
계약서를 다시 읽어보았나? 너희가 선택한 것은 단순히 환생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어둠이다. 이제 너희는 영원히 방황하는 영혼이 되어 이승도 저승도 아닌 사이의 공간에서 끝없는 고통을 겪게 될 것이다.
두 사람은 공포에 질렸다. 그들이 선택한 100년의 시간이 이토록 무서운 영혼으로 이어질 줄은 몰랐던 것이다. 염라의 심판, 계약을 어긴 영혼들에 대한 최후의 심판. 어둠 속에서 김상철과 월향은 저승사자에 이끌려 황천문을 지나 염라대왕의 재판정으로 들어섰다. 거대한 붉은 기둥이 하늘 높이 솟아있는 재판정 한가운데에는 푸른 얼굴에 뿔이 난 염라대왕이 앉아 있었다. 그의 앞에는 생사부가 펼쳐져 있었고 그 옆에는 모든 것을 비춰주는 업경이 놓여 있었다.
100년 전 계약을 맺은 두 영혼이 왔구나.
염라대왕의 목소리는 우레소리처럼 재판정 전체를 울렸다. 두 사람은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였다. 그들의 손목에 찍힌 붉은 인장은 이제 거의 살을 태울 듯 뜨거웠다.
대왕님, 저희는 계약을 충실히 이행했습니다. 이제 약속대로.
상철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염라대왕은 천천히 고개를 저었다.
너희는 계약을 어겼다. 김상철, 너는 가족에게 네 정체를 드러냈고, 월향, 너는 도윤이 죽은 후에도 이승에 머물며 계약의 목적을 넘어섰다.
두 사람은 할 말을 잃었다. 그들은 자신들의 행동이 계약 위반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던 것이다.
하지만 저는 단지 제 가족을 구하기 위해.
상철이 변명하려 했지만 염라대왕은 그의 말을 자르며 손을 들었다. 업경이 밝게 빛나기 시작했다. 거울 속에는 상철이 계곡에 빠진 아내를 구하기 위해 모습을 드러낸 장면, 월향이 도윤의 후손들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능력을 사용한 장면들이 생생하게 비춰졌다.
계약은 계약이다. 조항을 어기면 더 무거운 대가를 치러야 한다.
염라대왕의 명령에 따라 두 명의 귀왕이 나타나 두 사람을 붙잡았다. 상철과 월향은 공포에 떨며 서로를 바라보았다. 그때 재판정의 문이 열리며 또 다른 영혼이 들어왔다. 그것은 김상철의 아내였다. 그녀는 이미 오래전에 세상을 떠나 평안히 저승에서 지내고 있었다.
대왕님, 제 남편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는 단지 저와 아이들을 위해 그런 선택을 한 것입니다.
이어서 또 다른 문이 열리며 도윤이 걸어 들어왔다. 그 역시 이미 오래전 저승에 온 영혼이었다.
월향은 저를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 비록 복수심에서 시작했지만 그녀는 저와 제 가족을 위해 자신을 희생했습니다.
염라대왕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다.
인간의 사랑과 헌신은 때로 나의 판단을 흔들게 하는구나.
그는 생사부를 펼쳐 무언가를 적었다.
너희의 계약 위반에 대한 벌은 여전히 받아야 한다. 하지만 너희의 헌신을 고려하여 영원한 어둠 대신 다른 선택을 주겠다.
염라대왕은 두 사람의 손목에 찍힌 붉은 인장을 향해 손을 뻗었다. 순간 인장이 타오르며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했다. 현대로의 연결, 오래된 문서 속에서 발견된 붉은 인장의 비밀. 현대, 서울의 한 대학교 도서관. 조선시대 문헌을 연구하는 박사과정 학생 민지는 우연히 정조시대의 비밀 문서 하나를 발견했다. 그것은 염라의 붉은 인장이라는 제목이 붙은 기록물이었다. 그 문서에는 붉은 인장이 찍힌 흔적이 남아 있었고 이상하게도 그 인장은 500년이 지났음에도 선명했다.
이게 뭐지?
민지는 호기심에 문서를 자세히 살펴보았다. 문서에는 김상철과 월향이라는 두 사람의 이야기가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다. 살아있는 자도 죽은 자도 아닌 채로 이승에 머물며 겪은 그들의 이야기. 그리고 그들이 받은 염라대왕의 최종 판결까지. 염라대왕은 두 사람의 헌신을 인정하여 영원한 어둠 대신 다른 선택을 주었다. 그것은 바로 함께 환생하여 다시 만날 기회였다. 단 그들은 전생의 기억을 모두 잃은 채 새로운 삶을 살게 될 것이며 오직 특별한 징표만이 그들을 이어줄 것이다. 민지는 문서의 마지막 문장을 읽고 깊은 생각에 잠겼다. 문서에 따르면 두 사람은 500년 후에 다시 태어나 만나게 될 것이라고 했다.
500년이라면 바로 지금이 아닌가?
그녀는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왼쪽 손목을 만졌다. 그곳에는 태어날 때부터 있었던 붉은 반점이 있었다. 마치 오래된 인장의 흔적처럼 보이는 그 반점은 그녀가 어릴 때부터 궁금해하던 것이었다. 도서관을 나서는 길에 민지는 우연히 한 남자와 부딪혔다. 그는 같은 대학의 역사학과 교수 지민이었다.
죄송합니다, 교수님.
아니야, 내가 생각에 잠겨 있어서 그랬어.
두 사람이 서로의 손을 잡는 순간 이상한 느낌이 전해졌다. 지민의 왼쪽 손목에도 민지와 똑같은 붉은 반점이 있었던 것이다.
혹시.
당신도 그 반점이.
지민은 놀란 표정으로 민지의 손목을 바라보았다.
나도 태어날 때부터 있었어. 항상 이상하게 생각했는데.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묘한 친밀감을 느꼈다. 마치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을 다시 만난 것 같은 느낌이었다.
혹시 염라의 붉은 인장이라는 문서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요?
민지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지민의 눈이 커졌다.
그걸 어떻게 알았지?
나는 최근에 그 문서에 관한 연구를 시작했어. 두 사람은 커피숍으로 자리를 옮겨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그들은 자신들이 김상철과 월향의 환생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이르렀다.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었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들이 서로에게 이상한 끌림을 느낀다는 것이었다. 그들이 대화를 나누는 동안 카페 창밖으로 검은 옷을 입은 노인 한 명이 그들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의 입가에는 희미한 미소가 맺혔다. 노인은 천천히 몸을 돌려 거리의 인파 속으로 사라졌다. 그가 떠난 자리에는 붉은 꽃잎 하나가 바람에 흩날리고 있었다.
여러분은 지금 염라의 붉은 인장 환생을 거부한 영혼들의 비밀 계약을 들어보셨습니다. 조선시대 사람들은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 깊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이승에 미련을 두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우리 주변에도 전생의 인연으로 이어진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손목에는 어떤 표식이 있나요? 혹시 알 수 없는 인연으로 만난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오래전 맺어진 약속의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조선시대 가장 유명한 귀신 이야기 중 하나인 장화홍련전의 비밀 이야기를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다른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 볼 것입니다. 더 많은 조선시대의 전설과 야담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새 이야기가 올라올 때 가장 먼저 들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듣고 싶은 조선시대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우리의 전통문화와 이야기 속에는 아직도 발굴되지 않은 보물들이 많이 숨겨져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여러분과 함께 그 보물을 찾아가는 여정을 계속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